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랜선 디제이 아가리쌤 디제이 차돌입니다. 야, 오늘도 반갑죠? 아우, 저도 매우 반갑습니다. <laughs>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최대 디제이 장비 업체 유일한 파이오니아 공식 딜러사인 디제이 코리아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아, 브라보! 파트너십 제휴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훨씬 더 많은 디제이 장비들을 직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해드릴 수 있고요. 아주 쉽게 접할 수 있게끔 다가오고 있는 굉장히 다양한 이 디제잉 기계들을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 많이 아실 수 있을 거고, 간접적으로나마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앞으로 많이 열릴 겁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제가 소개하는 디제이 장비들의 사용법이라든가 제가 그 장비들을 통해 음악을 트는 모습들도 얼마든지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엄청 훌륭한 채널인걸. 야, 이거 당장 구독 때려 박아야겠는걸. 때려 박아요 빨리. 자, 오늘 디제이 코리아를 통해 처음으로 제공받은 기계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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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파이오니아사의 DDJ 이백입니다. 아, 이 새거 냄새 나는 것 봐요. 이 새차 냄새 나요 이거. 야, 이 따끈따끈한 신제품인데요. 이게 출시가 된 지가 진짜 얼마 안 됐습니다. 이게 DDJ 이백 같은 경우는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지금 국내 인터넷 가격으로 이제 십구만 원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디제잉을 즐기실 수 있다, 뭐 이런 말이죠. 굉장히 저렴하게 이제 디제잉이 좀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다, 뭐 그런 말이죠. 그리고 이 DDJ 이백은요, 파이오니아에서 사용자들한테 엄청나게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게끔 진짜 맘먹고 만든 제품임을 몇 가지 특징에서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프트웨어의 다양성입니다. 파이오니아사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rekordbox 디제이, 위디제이라는 프로그램뿐만이 아니라 알고리즘에서 만든 디제이라는 어플에서도 호환이 되고요. 이디제잉이라는 어플리케이션에서도 역시 호환이 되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폐쇄적인 정책을 쓰는 것보다는 소비자들로 하여금 제품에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이나 프로그램을 쓸 수 있게끔 여러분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한 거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같은 파이오니아사 자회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인 rekordbox 디제이나 위디제이에 최적화가 되어 있겠죠. 근데 rekordbox라는 프로그램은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이 있어야지만 구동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rekordbox 디제이를 이걸로 구동을 하려면은 퍼포먼스 기능이 추가된 rekordbox 디제이를 돈을 주고 받으셔야만 이 장비를 구동할 수가 있다는 어떤 몇 가지 걸림돌이 있는데, 그런 것에 비해서 파이오니아사에서 개발한 위디제이라는 프로그램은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위해서 만들어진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환경에서 잘 돌아갈 수 있게끔 포커스를 거기다 맞춘 디제이 장비라 이 말이죠. 이 위디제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은 안드로이드의 구글 플레이나 애플의 앱스토어 두 군데서 모두 다 다운받으실 수가 있고요. 중요한 건 공짜입니다. 무료예요, 무료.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장비가 없어도 이 어플리케이션만으로 기본적인 기능을 다룰 수 있게끔 만든 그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어도 스마트폰 하나로도 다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스마트폰은 우리 일상생활에 가장 밀접하고 가장 가까이 있는 거잖아요. 항상 지니고 다니는 장비, 그게 바로 제일 중요한 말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DDJ 이백 이 장비를 쓰기 전에 무료로 어플리케이션을 받은 다음에 여기서 돌려보고 나서 결정을 할 수 있게끔 소비자들한테 선택의 폭을 넓혀줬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DDJ 이백 이 제품을 언박싱을 해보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어플리케이션 위디제이라 간단한 프로그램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진짜 이 엄청난 채널인걸? 당장 구독 세리 박아야겠는걸? 이제 실행을 시키시면은 이런 화면이 뜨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엠피쓰리 파일이 있어야겠죠. 노래를 틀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얘들은 자동으로 노래를 만들어주는 애들이 아니니까 엠피쓰리 파일을 당연히 집어넣으셔야겠죠. 그 다음에 노래를 로딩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왼쪽 다 Tap to Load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노래를 로딩을 할 수 있는 게 나오는데 여기서 프로그램 안에 노래를 추가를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오른쪽 밑에 항목에 Add Tracks라고 있죠. 거기 보시면은 여기 플러스 표시가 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추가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플러스를 눌러서 노래 항목을 프로그램에 추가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노래를 추가를. 자, 그 다음에 뭘 하셔야 되냐면은 이 노래를 분석을 해줘야 돼요. 그거를 전문용어로 analyzing이라고 합니다. 비피엠하고 이 노래의 조성, 그리고 각각의 볼륨도 일정하게 맞춰주는 것들, 그런 모든 것들을 미리 분석을 해준 다음에 음악을 트는 거죠. 안 그러면은 얘네들이 노래를 로딩할 때마다 분석을 계속해요. 근데 그게 시간이 꽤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미리 노래를 한꺼번에 분석을 해준 다음에 음악을 틀자는 거죠. 오른쪽에 돋보기 옆에 전기 모양의 파일 있죠. 그거를 눌러보시면, 이걸 누르시면은 analyzing이 지금 진행이 되는데, 일단 다 진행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노래가 다 표시가 돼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뭐 여기 보시면은 비피엠이라든가 조성이라든가 시간 분석을 다 했죠. 다시 그 항목으로 들어가서 노래를 로드를 해줄게요. 자, 한 곡을 왼쪽에 로딩을 시켰죠. 플레이 버튼 있죠. 오케이. 자, 이쪽도 오케이, 자 지금 두 개가 로딩이 됐죠. 지금 화면 자체 레이아웃이 지금 두 개가 턴테이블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러면은 저 같은 사람은 상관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좀 알아보시기가 불편해요. 그러니까 레이아웃 자체를 바꿔보자고. 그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레이아웃으로 바꿔봅시다. 여기 보시면은 이 중간에 이 동글뱅이 표시 하나 불 들어와 있죠. 여기에 위쪽 상단에 중간 쪽에 파란색 불 들어와 있는 거, 그 버튼을 눌러보시면, 왼쪽 눌러보시면은 노래가 이렇게 웨이브 파일이 바로 이제 가로로 보이게끔, 세로로 하면은 세로로 보이게끔, 이런 식으로 되게 편하게 볼 수 있게끔 나오죠. 이렇게 해서 플레이하는 게 더 쉬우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화면을 보면서 비트 매칭이라든가 음악을 틀고 싶은 걸 눈으로 보고 싶을 때는 양쪽이 뭐 턴테이블 모양으로 나오는 것보다 웨이브 모양으로 나오는 게 좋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가로 모양으로 나오는 게 좀 더 보기 편한 것 같거든요. 플레이를 해봅시다. 이렇게 흘러가죠. 그래서 양쪽을 플레이하고 양쪽 다 이런 식으로 바로 눈으로 확인하는 게 가능하죠. 레이아웃 자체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은 세라토나 레코드박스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잘 만든 프로그램이고, 네모난 거 두 칸짜리 버튼이 있어요. 슬립이라는 글자 위에 보시면은 보시면 믹서, hot cue, auto loop, manual loop, 뭐 combo 에프엑스, pad 에프엑스, sampler 막 이런 게 있잖아요. Hot cue라는 거는 우리가 음악에서 원하는 곳에 포인트를 잡아주는 걸 지정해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hot cue를 이렇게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음악 한번 실제로 제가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살짝만. 오케이.
They gon' fuck around and get it one day. Like, ooh, you gon' be looking like I told you, girl.
왜 안 돼?
Okay.
오케이.
Deal, rubble still skin.
여러분, 장비가 없으면은 음악을 틀기가 약간 조금 애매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체험은 해볼 수 있다 이거예요. 이 스마트폰으로 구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게 대충 확인이 됐죠. 자, 다음 시간에는 이 오늘 제가 설명드렸었던 이 WeDJ라는 이 어플리케이션하고 이 DDJ 이백하고 언박싱을 하면서 음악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건지 여러분들한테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여러분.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진짜 엄청 훌륭한 채널인데 뭐 이런 미친 정말 좋은 채널이 다 있어. 당장 구독 세려 박아야겠는데. 그러면 망설이지 말고 구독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굿밤!